안녕하세요. 스마트라이프 스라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요즘에 이제 OTT 서비스, 그러니까 넷플릭스 같은 그런 OTT 서비스가 많이 활성화돼 있어서 스트리밍으로 바로 재생이 되잖아요, TV에서. 그런데 이제 이런 넷플릭스도 모든 그 방송 매체와 그 제휴가 맺어진 게 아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게 있어도 좀 못 볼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HBO에서 방송했었던 그 레전드 미국 드라마 그 왕좌의 게임을 지금 보고 있는데요. 그런 것들은 넷플릭스에 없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여러분들이 많이 이용했었던 뭐 위디스크나 K디스크 같은 그런 자료실 P2P 사이트에서 다운을 받아서 이렇게 전체 시리즈를 노트북에 다운받아서 TV하고 연결해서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모든 컨텐츠가 OTT에 없다 보니까 자료가 풍부하게 있는 이 자료실에서 다운을 받는데 10원 한 푼 안 들이고 무료로 다운받는 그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일단은 이 구글에 들어가서 P2P 사이트라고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이제 이런 검색이 되겠죠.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P2P 순위 베스트 10이라고 되어 있네요. 네, 이런 식으로 파일스타, 오뜨 뭐 이렇게 해서 수많은 사이트들이 이렇게 이제 검색이 되고요. 여기 보면은 뭐 신규 사이트가 계속 만들어져요. 2022년 8월에 만들어졌죠. 그죠? 그리고 이제 이것도 뭐 그쯤에 만들어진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는 여기하고 여기 뭐 두 군데 다 가입을 해봤는데, 예, 가입은 다 똑같아요, 방식이. 여기 이렇게 한번 옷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서 이제 무료 회원 가입을 하는 거고요. 무료 회원 가입을 한 다음에 이제 쿠폰 등록을 하는 거예요. 그래야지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거죠. 10만 포인트든 20만 포인트든 주는데, 저 같은 경우는 아이디가 이미 있기 때문에 로그인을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로그인을 하고요. 그런 다음에 무료 쿠폰 등록을 하시는 건데, 이 무료 쿠폰 등록은 여기 들어가서 여기서 입력하는 건데, 쿠폰 등록은 되게 쉬워요. 어느 사이트든 간에 이 사이트 이름 플러스 무료 쿠폰 이렇게 검색하시면 되거든요. 여기 있죠? 오트파일 무료 쿠폰. 그러면은 검색하자마자 뭐 이렇게 보여요. OTTX 이런 식으로. 이 부분을 복사해서 여기다가 붙여넣는 거겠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미 등록을 했기 때문에 이게 그냥 쿠폰 등록하는 게로 끝나는 게 아니라 본인 핸드폰 실명 인증을 하거든요. 그래서 한 사이트당 한 번만 무료 쿠폰을 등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서 한번 쿠폰을 볼게요.
지금 10만 포인트 중에서 제가 12,000원 쓰고 지금 88,000이 남은 건데, 처음에 회원가입했을 때 500포인트를 주고요. 그 다음에 7일날 가입했는데 15일까지 딱 일주일 기간을 주죠. 그 일주일 기간 동안 10만 포인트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15일이 지나면 이 포인트가 소멸되는 거죠. 그래서 이 오뜨뿐만 아니라 모든 사이트들이 그래요. 이 무료 쿠폰을 주는데 대부분 일주일이라는 시간을 주거든요. 그래서 일주일 이내에 시리즈물 같은 거를 쫙 다운받고, 그다음에 이제 소멸되면은 또 뭐 파일스타나 이런 다른 사이트에 가서 또 무료 쿠폰을 받아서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자, 일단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뭐 파일스타에 대한 무료 쿠폰을 받고 싶다. 그러면은 그래서 파일스타 무료 쿠폰 이렇게 검색하면은 여기 보면은 여기 무료 쿠폰을 아예 제공해주는 사이트가 있어요. 여기 보면 maincoupon.com이거든요. 네, 여기 가면은 뭐 모든 사이트에 쿠폰을 다 모아놨어요. 여기 보시면은 파일스타죠. 자, 파일스타 쿠폰 번호 10만 포인트를 주죠. 요거를 복사를 하는 거예요. 쿠폰 받기를 눌러서 이렇게 복사해서 사이트 이동. 그러면은 복사를 하면서 얘가 이 파일스타 사이트를 이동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입력한 다음에 쿠폰 등록을 하면 이제 또 뭐 회원 가입을 하라든가 이제 그렇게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또 파일스타도 이렇게 쿠폰 등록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일주일이 지나서 포인트가 다 소진됐다 그러면 또 새로운 사이트가 많으니까 그런 데 가서 또 가입한 다음에 다운받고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런 파일스타나 이런 데서도 보면은, 자, 이런 데가 이제 지금 포인트가 이런 드라마 같은 게 80포인트죠. 80포인트, 80포인트. 근데 이게 처음에 사이트가 이제 신설됐을 때는 이 사람들을 많이 꼬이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포인트를 많이 낮춰놓거든요. 사실은 이제 제휴를 안 맺은 거죠. 사실 제휴를 맺으면 1500포인트나 2000포인트, 그러니까 1500원, 2000원 하는 거죠. 그래서 사이트가 활성화된 사이트, 뭐 이래서 랭키닷컴이라는 사이트는 사이트의 순위를 매기는 그런 사이트거든요. 여기서 자료실을 이렇게 검색을 해서 보면은 이 자료실 사이트에 대한 순위가 나오는데, 메가파일이 지금 사이트가 1위거든요. 메가파일을 한번 들어가서 여기는 포인트가 어떻게 측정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유행하는 드라마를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다운받기를 하면은 1500 캐시라고 나오거든요. 이런 식으로 여기는 이제 제휴가 맺어져 있어가지고 지금 제 가격이 이제 책정이 돼 있는 건데, 이렇게 되면은 좀 한 편 봤는데 1500포인트 뭐 2000 캐시 뭐 이렇게 나가면은 넉넉하게 다운을 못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직 제휴가 맺어지지 않은 그런 저렴한 포인트에서 다운을 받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오뜨 같은 데도 있고, 근데 제가 이제 다운받은 이력을 보면은 지금 왕좌의 게임 같은 거, 그래서 뭐 이렇게 검색을 해주면 이런 거는 미국의 최고 레전드 드라마죠. 겨울만 되면은 생각이 나서 이제 보게 되는데 이렇게 시즌 1을 한번 테스트를 한번 다운받아 보겠습니다. 자, 저는 이미 받았기 때문에 다시 받기로 나오네요. 이렇게 실행이 되고, 자, 다운. 그죠? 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지금 다운받는 속도가 나오고요. 이게 최저 전송 속도가 막 20메가까지 나오더라고요. 지금 핸드폰으로 테더링해서 그런데 와이파이 환경에서는 속도가 20메가까지. 네, 이렇게 해서 다운받아서 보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다 다운받으신 다음에 왕좌의 게임 같은 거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t's nicked.
네, 이런 식으로.
No one round here knows how to unnick it.
TV가 있으면은 TV하고 연결해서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일주일이라는 포인트 기간이 지나면 또 다운받으실 일이 있다. 그러면은 또 다른 사이트에 들어가서 또 다운받고 그렇게 해서 10원 한 푼 안 들이고서 자료실 사이트를 이용할 수 있다는 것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넷플릭스나 그런 데서 미처 다 보지 못하는, 제공되지 않는 그런 영상들을 미드나 한드나 뭐 그런 것들은 자료실 사이트에 아주 다양하게 있으니까 많이 빛이 바르긴 했지만 아직까지는 이런 사이트에서 컨텐츠를 이용할 수 있다는 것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이것으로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